저 소희와 함께 팩트인스타 함께 보실래요? 채널 고정 고정 고정. 저 소희와 함께 팩트인스타 함께 보실래요? 채널 고정 고정 고정.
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아이돌 전문 방송 팩트인스타의 MC 준입니다. 자, 추운 겨울도 하늘에 내리는 눈도 이분의 미소와 그리고 음색에 빠진다면 사르르 녹게 돼 있죠. 드디어 모셨습니다. 솔로 가수로 데뷔한 김소희 양이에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솔로 가수로 데뷔하게 된 김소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하얗게 내리는 그대와 추억이 내 맘에 내려와 하얗게 쌓여요. Yeah. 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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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복
이번 타이틀곡 소복소복이라는 곡은요, 그러니까 몽환적인 사운드와 보사노바풍의 리듬으로 저의 애절한 보이스가 섞여있는, 그러니까 눈 내리는 겨울에 듣기 좋은 노래고요. 소복소복이라는 반복적인 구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약간 좀 수능 금지곡으로 들릴 정도로 중독성이 강한 그런 감성적인 곡입니다. 겨울에 딱 어울리는 노래예요.
혹시 소복소복의 포인트 안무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포인트 안무요?
네.
몸을 사선으로 틀어주시고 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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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소복 소복 소복.
어우, 되게 부드럽네요.
네, 네, 약간 부드러운 눈을 표현하는 그런 네, 안무입니다.
유연하고. 네. 포인트 안무나 이런 게 되게 부드러워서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안무 같은 거는 좀 잘 배워요?
네.
많은 활동을 했잖아요.
제가 사실 프로듀스 101 출연 당시에 안무를 너무 못 외워서 <laughs> 배윤정 단장님께 혼나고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101 끝나고 제가 엄청난 노력으로 그나마 안무를 좀 빨리 외우게 됐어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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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원래는 진짜 못 외워요.
저희가 준비한 코너는요, 퀵소희 랜덤 플레이 댄스입니다. 우!
와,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잠시만요.
<laughs> 자,
아니, 제가 랜덤 플레이에서 할 곡이 있던가요?
네. 저희가 뭐라도 해봤어요.
아, 네.
네.
<laughs> 아,
자, 음악은 랜덤으로 나가고요. 상품까지 있습니다.
상품이 있다고요?
그럼요. 자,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갑자기
내리는 그대와 추억이 내 맘에 내려와 하얗게 쌓여요.
처음엔 뭐 자신 있어요.
Yeah. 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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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얗게 쌓여요.
좋아요.
아무도 몰래 몰래 용기 낼래.
네. 갑자기 하늘을 쳐다보기 시작했죠.
아무도 몰래 몰래 예뻐질래.
네.
구름 속에 감춰진 별빛이 너를 비추며 언젠가 빛날
오.
2016 LT presents C-I-V to the way with the best just run away.
<laughs>
C-I-V to the way we gonna ride
네.
아, 뭐지?
shaking my way. C-I-V to the way to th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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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아픈 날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아픈 날 Oh my god 지금 내 심장은 crush boy.
<laughs> 자. 어. 오.
내 심장은 crush boy.
자, 두뇌가 풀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얗게 내리는 그대와 추억이 내 맘에 내려와.
이것도 까먹었어.
수 없는 이 공간 속에 우린 달리기를 걷죠. 같은 하늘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이젠 다른 사랑 다른 사랑
자.
와, 어떡해.
만나보게 우리 너무 어렸죠.
<laughs>
사랑을 몰랐었죠. 행복을
자, 여기까지.
아, 저 실패인가요?
아, 네. <laughs> 자, 본인이 생각하기에, 우리 소희 씨가 생각하기에는 본인이 성공 같아요, 아니면 실패 같아요?
당연히 실패죠.
자, 이번 곡은 특별하게 예지 씨가 피처링으로 참여했어요.
맞아요. 제가 좀 여리여리하게 노래를 부르는데 반전에 강력한 rapping을 하는 여성 래퍼분을 찾고 있다가 예지 선배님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지 선배님 소희입니다. 제가 첫 데뷔 무대라 많이 떨리고 긴장했었는데 선배님 덕분에 덜 떨었던 것 같기도 하고 선배님이 또 많이 챙겨주셔서 음방 활동 즐겁게 했습니다. 선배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기회로 같이 활동했으면 좋겠어요.
예지 씨도 랩 실력이 대단하지만 우리 소희 씨도 랩 실력이 대단하다는, 정말 대단하다는 그런 정보를 저희가 입수했어요.
네. 아, 장난 아니죠.
그냥 입수만 했는데 아, 참, 본인이 장난 아니라고.
네. 장난 아니죠. 저 랩이. 네. 여여. 보내고 있어. 날 두고서 떠났는데 난 여전히 너와의 기억을 떠올렸네. 너와 함께였던 게 아직 내 머릿속에 가득해. 날 괴롭혀도 했어 너를 지워. <laughs> 에이. 아, 여기까지요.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잘하지 않나요?
아니요. 아, 너무 잘했는데 혹시 방금 메이크업 팀 왔다 갔나요?
아,
얼굴 색깔이 똑같아지고 있어요. <laughs> 점점 빨개지고 있습니다.
어떡해.
자, 혹시 요즘 유행인데 뭔지 알아요? 바로 코인 노래방이에요.
아, 코인 노래방, 동전 노래방.
네. 네. 그래서 팩트인스타가 준비한 노래방을 준비했습니다.
또 준비하셨어.
이름하여 팩트 노래방이에요. 네.
와, 뭐 진짜 많다, 여기.
빠라뿜빠빠라뿜빠빠라뿜 뿜빠빠라뿜빠빠라뿜빠빠라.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또 피아노 맨, 뻔하지 않은 그 몸짓이 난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남을래 이렇게 보내줄게. 난 너에게 취해. 난 이 밤에 취해. 네가 모질게 했던 그 기억 속에 그 추억의 의미를 찾고 있어. 그냥 잊을래. 너의 맘도 알고 싶어 boy. 그냥 잊어줘 baby please don't go. 네 마지막 모습이 그리워. 꿈에서라도 만날까. 너를 품에 안고 잠들어. You are my star. Oh, you are my star in the sky. 너의 밤하늘 속에 내가 있다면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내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저 별을 따 내게만 줄게 my galaxy. 나는 더 아픈데 날 좀 바라봐. Oh my boy, oh my boy, baby. 네가 무슨 사랑을 알아. 내 맘만 아파. Oh my boy, oh my boy, baby. 네가 어떻게 내 맘을 알아. Don't let me down.
와, 다 성공했어요.
성공한 건가요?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퀵소희와 함께하는 팩트 노래방 전곡 다 성공을 하면서 정말 좋아하는 <laughs> 여기 보면서 정말 진심인 눈이죠?
어떡해.
자,
어떡해. 감사합니다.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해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혹시 못 들었어요? 저희 앵콜이 나왔어요.
앵콜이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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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롤모델이 아이유 씨잖아요.
아, 네, 맞아요.
혹시 아이유 씨 곡도 살짝 들려줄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우, 이번 주 금요일. 우, 금요일의 시간 어때요? Oh, 주말까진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다 보채고 싶지만
더 면밀히 자세하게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퀵소희의 매력 탐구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매력을 탐구해보는 시간.
이건 또 뭘까?
자, 퀵소희의 매력 탐구, 팬조련, 그리고 가창력, 비주얼, 퍼포먼스, 예능인데 여기서부터 1, 2, 5점이에요. 자,
그룹 내에서 팬 조련을 담당하지 않았습니까? 그 명성에 걸맞게
그쵸. 네. 5점이죠, 5점이요.
5점.
자, 인정한다고, 인정한다고.
인정? 인정? 아, 인정? 아.
이번엔 퍼포먼스예요.
<laughs> 제가 또 퍼포먼스의 퀸이거든요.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랩이면 랩, 춤이면 춤, 섹시면 섹시 다 하기 때문에 퍼포먼스는 10점을.
네. 네. 아, 그래요? 오, 그래요.
네.
6.5점을 주네요.
<laughs> 예능은 네, 여기다.
6.5점을. 아, 그래요.
네.
10점이네요.
아, 10점.
10점. 10점까지 가네요.
아!
탈덕을 방지하는 우리 소희만의 매력은 뭔가요? 나의 매력에 빠지면 나갈 수가 없다. 이렇게 난 노력한다.
애교?
애교요. 애교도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아.
혹시 수지 씨가 소주 CF 첫 잔 당연히 원샷이겠죠?
아.
이거 알아요?
알아요.
오늘은 소주보다는 막걸리 CF로 갑시다.
막걸? <laughs>
들어와 주시죠. 그래요. 진짜 주시는 건가요?
네.
그래, 고맙습니다. 자, 아, 고맙습니다.
네, 아, 자.
저도 한 잔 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 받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큐!
어차피 첫 잔은 원샷이겠죠? 반샷 안 돼요? 반샷 안 돼요? 반응 제가 봤어요. 지금 분위기 싸해지는 거 제가 다 봤어요.
아, 아니요. 이거 이제, 이거 리허설이었어요.
우와. 아, 리허설.
이거 리허설, 이거 제대로 한번 가야죠. 이제 제대로 한번.
알겠습니다.
큐!
오빠, 나 취했어. 오빠, 원샷 할 거지? 뭐라고 지금 왜 웃어요, 지금 다들? <laughs>
자, 혹시 가창력을 높이기 위한 소희 씨만의 노력을 좀.
네.
네.
노래 부르기 전에 양치를 하면은 노래가 잘 돼요.
네. 그래요?
네, 그런 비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에?
저음을 끌어올리기 위한 연습을 한다는데
아, 장난 아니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이게 밑에 보면은 지금 저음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이 친구들이 도망가지 못하게 잡아와야 돼요.
네.
이렇게 끌어야 돼요.
이렇게 잡아와서 끌어와서.
이렇게 끌어서 이제 이게 배꼽 단전에서부터 이렇게 끌어올려야 돼요.
네. 네.
가창력을. 자, 팩트인스타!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저음들을 끌어모았으니까 이 저음 버전 소복소복 들어볼 수 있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모으세요.
저 지금 좀 끌어볼게요. 네.
자, 그래요. 자, 이 삽도 넣어서 이렇게. 자.
소복, 소복, 소복. 웃지 말라고.
소복, 소복, 소복.
아, 여러분 이거 꼭 영상 짤로 많이 돌아다니면 좋겠어요.
네. 네.
소복소복. 알겠습니다.
팬분들 웃는 소리가 다 들리네요.
예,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퍼포먼스 들어갈 건데, 야, 이거는 6.5점, 거의 7점 수준이에요.
퍼포먼스.
프리스타일 같아요? 오!
아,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
오! 자, 갑니다. 자. 오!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오!
갑시다.
모두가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 정말 미친 거 아냐 넌.
오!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오!
날 두고 가시나.
오! 와, 대박이에요.
같이 가자고 약속해놓고 가시나 가시나.
자, 여기까지. 이야.
제가 진짜 어디 방송에서 이렇게 춤을 많이 춘 적이 처음이에요. 진짜로.
소희 씨가 직접 자신을 평가한 예능으로 갑니다. 예능.
아.
예능. 춤신 춘향 정진운 씨에게 댄스를 전수받았다는 그런 소식을 접했습니다.
아. 아, 네. 네. 눈은 웃고 있고 입은 슬픈 표정과 함께.
<laughs>
이게 약간 광대처럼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이러면 혹시 보셨나요?
자, 여기까지.
아, 못 봤죠?
자, 리액션 보여요? 작가님들이 주저앉았어요. 소희 씨에게 퀵소희라는 별명이 있죠.
네.
어떻게 해서 탄생된 건가요?
맞아요. 제가 프로듀스 101 출연 당시에 옆에 있는 친구랑 나이 얘기를 하다가 제가 빠른 년생이라고 이제 언급을 했었어요.
네.
근데 그게 빠른이라는 단어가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욕을 많이 먹기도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귀여운 별명으로 해프닝으로 남았어요.
아, 네. 그래서 저희도 한번 준비했어요.
또 뭐죠?
퀵력을 알아보는 99초 초스피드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한번 타볼까요, 그러면?
네.
준비되는 동안.
집에 가면 안 돼요.
냐냐냐냐냐. <laughs> 안녕히 계세요.
집에 가면 안 됩니다. 돌아와요. <laughs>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킥보드를 타고 한 손에 숟가락을 들고 공을 떨어뜨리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됩니다. 볼링을 던지는 거예요. 이쪽으로 와서 사탕을 뽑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에 물통을 던져서 세우면 됩니다. 시작합니다. 출발! 자, 왔어요, 왔어요. 자, 왔어요. 좋아요. 내려놓고, 내려놓고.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볼링 다 쓰러뜨려야 돼요. 자. 아, 남았어요. 빨리, 빨리, 빨리. 자, 됐어요, 됐어요. 빨리 넘어가야 돼요. 코인 넣고, 코인 넣고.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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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옆으로 가죠, 옆으로 가죠, 옆으로 가죠.
간다! 오, 이거 되겠는데?
네.
오!
당겨야죠.
아!
아, 출발! 오, 이 장난 아니에요. 빨라졌어요. 자, 갑니다. 자, 던지세요. 오, 그래요. 잡았어요.
잡았어!
됐어요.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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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그거 아니죠. 그거 아니죠. 올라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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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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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좋아요. 아니, 그거 아니죠. 2, 1. 아, 마지막 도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그래요. 자, 이거는 다 빨리 다시 원점으로, 원점으로 빨리. 그래요, 그래요. 그래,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좀만 집중해서, 집중해서, 집중해서 다 만들어 드릴게요. 좀만 더. 그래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던지세요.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빨리 가야 돼요. 일어나야 돼요. 던지세요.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빨리 가야 돼요. 일어나야 돼요, 소희야. 우리 할 수 있어요. 자, 자. 좋아요. 아니요, 앉아서, 앉아서. 몇 초요? 1분 남았어요. 1분. 성공입니다. 와. 소희양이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이 올 거예요.
친구들이요?
네, 친구들이죠, 친구들이죠.
혹시 뭐 채경이라든지 그런 친구들이 많나요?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99초 스피드 게임 선물은요, 공개합니다!
와, 귀여워! 아, 대박!
아, 복숭아 안 좋아하면 어쩌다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 알겠습니다. 자, 어떻게 선물 좀 마음에 들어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사자, 토끼, 멍멍이 다 있어요. 오리까지. 네, 라이언까지.
감사합니다.
자, 오늘 팩트인스타 함께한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사실 제가 데뷔 전부터 팩트인스타 엄청 챙겨봤거든요. 제가 실제로 지하철을 탈 때 채경이가 나오는 걸 봤어요. 그 채경이한테 야, 지금 팩트인스타에 너 나온다 막 이러고 그랬는데 제가 드디어 데뷔를 하고 나오게 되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너무 영광이고요.
오, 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많은 걸 준비해 주신 프로가 처음이라서 되게 재밌었어요.
네. <laughs> 그쵸?
다음에 또 나오고 싶어요.
아, 언제든지 환영이죠.
네. 지금까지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많이 기다려주셨으니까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께 다 보답해드리는 가수 김소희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활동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또 저랑 같이 함께 해주실 거죠? 오늘 또 팩트인스타 이렇게 출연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다음에 또 팩트인스타 꼭 나오게 해주실 거죠? 그리고 팬 여러분들도 오늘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때문에 힘나요. 팩트인스타 너무너무 재밌어요. 짱!
고요한 밤 그대 생각이 나요. 난 그대로인데 다들 기쁜데 혼자 슬프긴 싫어서 더 씩씩한 척해요. 하얀 눈이 내려서 아이처럼 기뻐하고 창밖을 바라보면서 비친 그댈 바라봤었죠. 시간이 흘러도 화이트 크리스마스에는 그대가 떠올라 내 맘을 뒤덮죠. Yeah. 하얗게 내리는 그대와 추억이 내 맘에 내려와 하얗게 쌓여요. Yeah. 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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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얗게 쌓여요.
너 뭐하고 있어?
오늘도 네가 없는 날에 나는 또 아직도 널 추억하는 하루를 또
보내고 있어. 날 두고서 떠난 넌들 난 여전히 너와의 기억을 떠올려내. 너와 함께였던 게 아직 내 머릿속에 가득해. 날 괴롭혀도 애써 너를 지워내.
거리마다 가득한 사람 속을 같이 걷고 날씨는 조금 추워도 그대 손이 따뜻했었죠. 시간이 흘러도 화이트 크리스마스에는 그대가 떠올라 내 맘을 뒤덮죠. Yeah. 하얗게 내리는 그대와 추억이 내 맘에 내려와 하얗게 쌓여요. Yeah. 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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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얗게 쌓여요. 소복 소복 쌓여가네 내 마음에 쌓여가네. 시간이 흘러도 White Christmas에는 그대가 떠올라 내 맘을 뒤덮죠. Yeah. 하얗게 내리는 그대와 추억이 내 맘에 내려와 하얗게 쌓여요. Yeah. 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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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복.